내 돈 줄게 사.
그나마 손으로 들고 찍는 것보단 낫겠지?
피부 나가시죠 한번
어 여기 높다. 오늘 왜냐 높아 보이지?
나이스!
아발타 왜냐 높아 보여 오늘?
그러면 교체야.
중모야! 그 공 넘어가게 넘어가게 하면 안 돼.
오! 오! 중모. 아 태양이 써서 높아 보이나?
비교적 높은 멤버를 넣었어. Good shot, good shot, good shot, good shot.
어우. 오 국미?
Nice.
와!
들어가.
오자마자?
첫 득점. 첫 득점.
중모야 한 발 먹으면 안 돼.
슛으면 박스아웃 하고 있어. 어 그냥 먼저 안 튀어나와.
원종이 형 올라가.
슛도 좋다.
이런 거 싸줘야지.
아!
괜찮아.
나이스, 나이스. 지우 형, 지우 형이 볼을 이쪽으로 몰아줘야지. 그쪽으로 못 가게 해줘야지.
여기까지.
저기 버, 버튼으로 돌리는 거야? 아니면
아 버튼으로 돌려도 되고요. 손목으로 그냥 이 따라가기만 해도 돼요.
Good shot!
어 알아서 돌아가는 것 같아.
네, 이런 식으로 또 알아서 돌아가요.
뛴다. 올라 그래.
사인데?
네, stabilizer는 원래 딱 그런 기능이라.
다시 빼. 성훈이 형 나와야지.
올라가, 지우 형 올라가, 지우 형 올라가.
아 심판하니까.
지정을 할 수가 움직이는 걸 계속 포착해서 따라가는 거지.
아니 아니야 손목으로 돌리는 거예요.
Nice!
그러니까 이 축이 돌아가면은 이게 알아서 따라오는 거예요. 근데 아, 오브젝트 트래킹이라 그래서 아예 사물을 지정해 놓으면 사물 따라가게 돼.
아,
너네 팀이야?
에?
어,
아니요, 저희 아무 팀도 없어요.
자이로 그런 느낌이야.
음 맞아 맞아.
되게 어렵다. 손목으로만 오케이.
그렇지. 잘 따라갔어.
오, 어 걸렸다.
앞에 아니야 늦었어.
아, 어.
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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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 괜찮아, 괜찮아.
요즘 종혁이도 좋던데, 엄청 넣던데.
이쪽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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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됐어.
어, 좋아.
아 용준이 형 심판.
씨발한 거 아니지 방금.
어.
영준이 형 씨발 이런 거 아니지?
아 형.
이거 이거 다 녹음된 거 아니야?
아, 저 그런 사람 아니 그런 사람 아닙니다.
이거 편집해봐야겠네.
그 여기까지는 좀 그렇지 않냐?
아, 못 들었습니다. 봐봐.
조용히 형, 어찌 조용히 올라와줘 지금 올라와줘.
아, 왜 안 싸? 그치, 그쪽으로.
와, 어우 승모 높아.
나 잘했어, 잘했어.
나이스.
뒤에 있다, 뒤에, 뒤에. 어, 아니야.
와, 씨.
이거 불었으면 이거는.
야 오자마자 이거
어, 그도 왔다. 그도 왔다.
그도 왔다.
왔다 왔다 하고 싶은 거.
태영이
나이스, 나이스.
아,
태영이의 필적하는 그가 왔다.
자 오른쪽으로 와 오른쪽 오른쪽.
아이.
그렇지 됐어.
와!
아 수비 좋아 수비 좋아. 아 수비 좋아. 아 쟤한테 먹히지 마. 쟤한테.
정환이 아다해.
그런 거 있잖아. 장내 안내사. 그렇지 됐어. 종혁이 형 잘라야지. 앞에.
나이스야. 그렇지.
와!
에이 이거 아니지. 지훈이 형
역시
오른쪽 올려면 형 오른쪽 올려면 형이 top을 지켜야 돼.
역시 성훈이 형.
1쿼 터졌으니 4쿼
요즘 장사도 잘 되니까 다 잘 되지 않을까? 어!
오!
다들 천천히 해.
그렇지 됐어 종혁이 형 top.
어우 야.
빼고 빼고 빼고.
오.
오! 두 개. 육파.
야 종혁아 매다 꽂힌다 너.
아 오늘 수비가 다른데?
지훈이 오른쪽 가 지훈이 오른쪽 가.
수비 강도가 좀 좋아졌네.
반대도 봐줘야지.
와 몸쓴다.
영규야 들어갔으면 나와.
찬스. 와! 아 이게
나이스 좋아.
영규야 컷 들어갔다가 안 오면 나와야 돼.
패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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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 눌러 같이.
빡빡해. 나 교체할까?
원종이 형 밖에.
찬스.
와.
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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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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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근데 적극성 좋은데?
종혁이 형 지금 볼 봐야 돼.
지금 지금.
오히려 소사이드하고 다 발이 가벼운 것 같긴 해요.
아이 아이.
다 움직임이 다 가벼운 것 같아. 다 경쾌해.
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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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원종이 형 너무 깊게 안 가도 돼.
5초!
히어로. 쏴야 돼. Good shot.
됐다.
아 깝치야 깝치야.
와, 승리.
영규야 나오라고. 네가 들어가 있으면 빡빡해.
슛. 나이스. 와.
Good shot.
와.
오 나이스. 오.
안 보였잖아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오.
영규야 컷 들어갔으면 바로 나와.
어 정환이 형은 post up 저렇게 자신 있게 하는 거 처음 보는 것 같은데?
그러니까 어 역시 팀이 좋네.
음.
정다해야 정다. 너무 좁게 줬어.
영규가 너무 들어간다.
영규가 공리는 좋은데 어쩔 수 없어갖고 그래서 성훈이 형이나 기다리고.
이게 들어가서
어저께 농구 유튜브를 보면서 공격 리 프로 프로들이 말하는 공격 리바운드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나왔거든요.
어 뭐래?
제가 생각하는 거랑 다르지 않았어요.
아 그래?
네.
와! 야 이거 야, 씨.
이거 진짜 빅샷이야. 와 개멋있어.
리커트 사나이.
어.
조이가 진짜 체력만 좋은데.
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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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아.
됐어 됐어 됐어. 됐어 됐어 잘했어.
민하 형 찾았다 코너.
어, 어, 아 뒤에서 앞에.
아니야 지금 그것 때문에 가벼운 거야.
전이에요 전. 삼바 삼바 삼바.
재밌다 재밌다.
삼바.
아 오늘 분위기 좋은데?
지우 형 타 오케이 됐어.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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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아 몰아 몰아.
에이 받으러 가줘야지 빡빡.
뭔가 좀 분위기가 빡센 분위기가 있어.
있어요. 아 나이스야.
아 좋다.
4대4 4대4 4대4.
어 나이스 위크.
아!
아
태미가 공격을 몰아서 하네.
형이 오자마자 뭔가 존재감이 다른데 오늘.
어.
장난 아니지.
역시 MVP인가?
최고 목걸인데.
저 정도 해야지.
우리 너무 overpay, 우리 너무 씨, 너무 많이 했어 지난주에. 몸값 때문에 너무 많이 했어.
우리 너무 열심히 했어.
어 너무 열심히 했어. 아, 이 정도까지 안 해도 되는데. 아 솔직히 씨, 내 몸값 20인데 씨, 내가 100을 올려놓은 거 아니야 솔직히 말해서. 20만큼 해야 되는데 니 때문에 100은 해야 된다 니 때문에.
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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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나이스.
앞에 앞에.
오.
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.
어 저건 어 나이스.
오!
조용히 나이스.
원종이 형 4득점.
어씨.
와 15대 3?
지금 선택해 지금 선택해 지금. 아니야 형 올라와.
아니 당황하지 마. 치면 파울인데.
형 잘라야지.
아 나이스 커팅.
어 나이스 패스.
어, 나이스 패스.
아유 까비.
바로 해야 돼.
와, 나이스.
좋다.
나이스 커팅.
승, 승수 형 스텝이랑 기술이 좋아지셨네.
스텝이 나랑 할 때는 저렇게 안 되더니.
음.
너무 올라왔다 내려가야 돼.
항상 구단주가 문제야?
됐어 됐어 됐어.
아 너무 너무.
아 좋아 좋아.
어.
오.
아우.
아, 깜짝 깜짝.
거의 태클이었는데.
어, 또 왜 갔어?
조용히 형 타.
어우.
오!
파워 쳐.
너무 많이, 너무 많이, 너무 많이, 너무 많이.
저건 저건 럭비 아니야? 무반칙 있어야겠어.
조용히 형 여기 넓어 여기 넓어.
세 개 다 정원이 형 한 거 아니야?
어.
아, 니가
그래도 팀 분위기는 잘 올린 것 같은데.
좋아 좋아. 안돼 안돼 안돼. Good shot 됐어.
어. 아 승수.
들어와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.
우와!
오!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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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나이스 됐어 됐어.
수비, 수비.
어?
아유.
어, 뭐야? 뭐 한 거야?
수비 수비 수비. 어우.
어야! 어, 지금.
자 15초.
앞에서 해, 앞에서 해, 앞에서 해, 앞에서 해, 앞에서 해.
멋쟁이.
게이지가 차오른다.
그렇죠.
3점 3점 3점. 어 시간 없어.
파울해 파울해야 돼 파울해야 돼.
아.
아유.
던져. 회전 슛.
아유 늦었다.
아이고야.
아 좋다 좋다. 오.